아이언맨 됐어.
좌우에 내가
하나 더 늘었던데?
반짝반짝거려.
안쪽
아, 그게 4주짜리인 줄 알았는데 8주짜리야.
4주가 아니래?
4주짜리인 줄 알았는데 8주짜리야.
멍이 안 빠지고 붓기도 안 빠진대 지금.
아직도 아프다는데?
아니, 그러니까
우리 지금 공격 한 점.
아웃 멋있어서.
아니 우리 공격에서.
그러니까 에러.
에러. 코드 에러.
에러.
프로그래밍.
코드 에러. 우리 수비 에러.
아.
에러 없는데 우리.
어머나.
뛰어봐!
뛰어봐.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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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애매해.
야, 이게 안 다니네.
이재원 타고
동물에 힘이 없냐.
나 좀 내줘. 내줘.
트리니티 잡을 때 애매해.
네? 아, 예.
아, 죄송합니다.
별거 없네.
애매해서 뛰라고 한 거.
안 뛸까봐 그런 거야.
앞으로 무조건 뛰어.
야, 하나 봤어 하나 봤어. 지금 투수가 공은 더 훨씬 아니, 아 다시 올라와.
아까 투수. 그러니까 3회 투수 3회 투수.
약간 약간 공이 이렇게 1.5.
공은 훨씬 힘이 있어.